당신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하를 보여줄 대회, 세상에서 가장 무기력하고 고요한 대회가 펼쳐진다고 합니다. 제일 회 바로 멍 때리기 대회인데요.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. 멍 때리기 대회 주최하신 이유가 뭘까요?
과연 멍 때리는 행위 자체가 쓸모없고 시간 낭비하는 행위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런 가치 없는 일을 가치 있는 일로 한번 바꿔보고 싶어서 이제 대회라는 형태를 띠고 멍 때리기 대회를 만들게 됐습니다.
멍 때리기는 저희 생각에는 그냥 요즘 사람들이 컴퓨터처럼 뇌가 쉴 새 없이 돌아가니까 아주 짧게 짧게 컴퓨터 씨피유가 쉬듯이 스크린세이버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색 대회, 멍 때리기 대회를 참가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원래는 숨 쉬는 거랑 멍 때리기밖에 잘하는 게 없는데 어느 날 비염에 걸리는 바람에 숨을 더 이상 잘 쉴 수가 없어서 멍이라도 잘 때리기 위해서 제 멍 때리기 실력을 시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무언가를 하고 있어도 저도 모르게 자신만의 세계로 들어가는 때가 가끔 있어요. 그러면 한동안 못 헤어나오고 계속 멍을 때리게 되는 거죠. 항상 사람들이 바쁘고 이래 치이고 저래 치이고 할 때 혼자만의 생각에 잠기게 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다들 멍 때리기라는 게 별로 안 좋게들 생각하는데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좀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.
결혼하기 전에 신부가 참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복잡한 심경을 표현하는 마음으로 멍때리기 대회 드레스를 입고 왔습니다. 생각이 없어질 수 있는 순간이 딱 오기 때문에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.
평소에 멍을 때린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세요?
아, 입 좀 다물어라. 왜 그러고 있느냐. 좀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사실 저는 멍 때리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햇살 좋은 데서요. 그냥 먼 곳을 바라보면 멍이 잘 때려집니다.
지금 대회 도중에 끌려 나오셨어요. 어떻게 탈락하셨어요? 기분이 어떠세요?
진짜 저는 근데 자질 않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일단 누워있던 것 자체가 잤다는 걸로 또 오해를 받았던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어, 제 삶에서 멍 때리기는 어떤 제 삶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고 일상의 작은 어떤 어, 소소한 전환점과 기회들이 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
어, 이런 행사의 취지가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어, 보다 많은 전국인, 전국민들이 사실 우리가 학창 시절에는 멍 때리면 굉장히 질타를 받았잖아요. 하지만 멍 때리기의 어떤 그런 사회적인 낡은 관념을 넘어서 아, 당당히 멍 때릴 수 있는 그런 사회적 풍토가 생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 한 분께 투표권을 행사하셨는데 그분을 뽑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예. 아, 가장 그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가장 마음을 놓고 멍 때리는 분인 것 같아서 추첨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시대지 않습니까? 근데 잠시나마 저런 모습들을 보고 아, 나도 저렇게 집에 가서 또 여가 시간에 멍 때리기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글쎄요, 한번 해본 적은 없는데 가만히 한 지켜보니까 저도 한 십오 분, 이십 분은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머니, 꼬마 친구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제치고 일 등 했잖아요. 평소에도 조금 멍을 많이 때리나요?
평상시에는 별로 때리지 않고요. 스케줄이 과도하게 연달아 있으면 그럴 때 이렇게 멍을 때린다는 지적을 가끔씩 들었어요. 그래서 못, 못 때리게 많이 혼을 냈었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그게 아이가 멍을 안 때리는 게 아니어서 어, 이번 대회를 통해서 아이도 저도 생각을 바꿔서 우리 이거 좋은 우리의 장점으로 만들어 보자. 혹시 이 이미지가 굳어질까 봐 조금 더 머리를 쓰는 대회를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현재는 들어요.
생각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앞으로도 멍 열심히 뗄게요.
최근 바쁜 현대인들은 제대로 쉴 틈이 없죠. 제대로 쉬지 못하는 건 육체뿐만 아니라 뇌도 마찬가지일 텐데요. 잠시라도 잡생각을 버리고 차분히 앉아 눈을 감고 명상한다면 우리 생활이 조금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요?